네, 안녕하세요. 정글의신입니다. 정신. 지금 해볼 챔피언은 엘리스 정글이고 상대는 키아나 정글입니다. 일단은 bottom이 어, 렐이랑 카이사기 때문에 조금 좋아 보여요.
날빌 시작 레드스타.
이거는 빠르게 카정신 쳐주면서
상대 블루터리.
이게 상대가 저희 정글 들어간 것 같은데 이거 백 퍼센트죠? 우리 쪽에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늑대 살아있고
갈 곳을 잃은 키아나.
잡았죠? 나이스. 자, 그 다음에는 꺼비도 살아있고 블루밖에 안 먹었구나. 얘. 갈게. 내가 먼저 갈 것 같은데? 징크스 잡을 수 있나? 좋고. W 있어, W. 까비.
허탕을 쳤지만 나쁘진 않.
아, 가주자 이거.
망나니 라인엔 얼씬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다.
나이스. 이겼는데 살려나? 어, 이기네. 나이스. 이런 거면 살려. 너 라인
낚시 제대로 한 상대.
선물 가면 풀 수 있어. 해, 해. 잡았죠, 이래? 그러면서 최대한 이득 봐야겠다. 아니, 징크스야. 오케이. 라인 밀어. 천천히.
놀랐잖아 키아나.
해줘 징크스.
어, 근데 비에고 따기 좀 너무 힘들 것 같아. 나이스. 아, 이거 힘들게 잡았다. 어, 용싸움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키아나만 조심. 천천히, 천천히.
자비란 없는 교전.
어, 싸움 힘들었는데. 오케이. 어, 그죠.
견문색 백이오 엔.
시간에 숲빙의하는 탈론.
네, 그렇게 셀프로 들어갔네.
벌레벌떡 도망가는 모데카이저.
바론, 바론? 바론 가죠?
뭔가 느낌이 쎄한 상황. 그렇게 화려하게 스로잉 해버렸다. 징크스가 다행히 처리해주는 모습. 마동석에게 끌려간 징크스.
들어갈 만한 것 같은데? 시야 따주고.
씨엔의 팀은 도시가 좋나보다.
한 줄기 희망 도와주.
아, 죽을 뻔했다, 진짜. 여기서 카이사, 카이사 더블유 생각해서. 비에고가.
카이사가 미쳐버렸다.
나이스.
수지 혼자 나와? 그럼 죽어야지.
고치 맞추면 꼼짝 못해.
나 최대한 쉬어. 바론 쳐도 되나?
수지 혼자 나와.
나이스. 상대 무너졌다. 지금이 기회야. 싸우자. 이거 징크스가 지금 궁? 까비? 미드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랩이 나이스. 탈론 좋고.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자, 쭉 밀자. 징크스 피해보. 이거 나 키아나만 공격. 천천히 천천히.
끝날 듯 말 듯한 어지러운 상황.
최대한 빼고.
그냥 런.
아, 나이스. 아쉬운데? 아, 이번 턴 진짜 중요한데. 잡았고. 있냐? 쉽죠? 이런 거? 반응도 들어가고. 밀어, 밀어. 끝내자. 여러분, 정글은 정글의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